1분 자기소개는 정말 준비 잘못하면요, 폭탄급은 터트려야, 개별 질문에서 폭탄급은 터트려야 호감도 상승시킬 수 있는데 너무 부담이 되죠. 1분 자기소개 수업 여러분들 아무리 들어도 여러분들의 답변에 적용시키기 힘들다는 거 제가 수많은 첨삭을 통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거는요, 여러분들이 문제가 아니라 원래 듣고 이해만 해서는 내 거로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짧은 설명과 이해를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요. 그 이후에 바로 조금 바로 잡아야 되는 글들을 함께 첨삭을 해요. 그리고 합격 예문도 어떤 과정이 잘 썼기 때문에 이게 완성된 글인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한 수업 후에는요, 답변이 훨씬 좋아져요. 제가 첨삭하기도 훨씬 수월해지고요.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일타 강사의 수업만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실력이 느는 것은 아니에요. 집에 가서 응용 문제 풀려면 잘 안 되잖아요. 과정에서 같이 문제 풀어보고 틀린 거 오답 확인하고 잘 풀어진 문제는 어떤 과정이 있는지 이해해야 되는 과정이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높여줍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예문 확인하면서요, 우리들의 답변 능력 좀 향상시켜 볼게요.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기소개는요, 면접관에게는 서류 검토하면서 첫인상 느끼고 질문 리스트도 찾는 시간이에요. 이때 면접관이 기다리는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 지원자의 미션입니다. 1분 자기소개 이후 면접관의 추가 질문을 받아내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예상했던 질문을 너무 수월하게 해결하면서 아마 여러 얼굴도 호감형일 거예요. 왜? 우리가 면접을 리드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느끼실 테니까요. 리드를 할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수월하게 해결하느냐 아니면 예상하지 못한 제3의 질문을 받아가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는지, 이것은 모두 여러분들의 1분 자기소개에 달렸습니다. 면접관은요, 들었으나 이해하지 못하는 추상적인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는 시간은 없고 여러분들의 점수를 줘야 하기 때문에 제3의 질문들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호감형 질문을 받느냐, 의심형 질문을 받느냐, 나의 면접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 면접관에게 주느냐는 1분 자기소개와 관련이 깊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우리 1분 자기소개를요, 주의할 점 몇 가지 통해서 확인하면서 우리 이해해 볼게요. 자, 1분 자기소개에서 주의할 점 9가지가 있습니다. 짧게 이야기하고 이것들 첨삭하면서 같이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직무에 적합한 나의 최대 역량을 표현한다라고 했어요. 역량이 너무 많으셔도요, 직무와 관련된 것만 이야기하셔야 되고요. 나열을 하신다면, 나열이라는 표현은 화려한 스펙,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인이 되지 않는 전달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한 가지 역량을 스토리로 표현하시고 아니면 한 두 개 정도 저의 두 가지 역량을 보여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겠어요. 두 번째, 시간이에요. 45초에서 50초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짧으면 옆 지원자와 비교가 되면서 덜 열정적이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이거보다 조금 길면 장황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면접에서는 작은 느낌도 우리의 첫인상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덜 열정적이고 장황하고 지루한 첫인상을 느껴드리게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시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두괄식, 이게 좀 문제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laughs> 이야기해도 잘 이해하시기 어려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이야기를 할 때 해피엔딩으로 또 기승전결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면접에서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모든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마침표 하나가 나오기 전에 요약할 수 있게 작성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한 예문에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추상적인 단어 대신 스토리를 표현해라. 지원자는요, 내가 책임감이 있다, 열정적이다 이런 단어로만 표현하지 마시고요. 어떠한 스토리를 통해서 그것을 듣는 면접관의 머리와 가슴이 그 단어가 연상되고 떠올라질 수 있도록 그렇게 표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물 비유, 별명, 주의. 이거는요, 이런 이야기 들으면 바로 거르는 1순위예요. 제가 인간 비타민입니다. 아니면 저는 진주 같은 지원자입니다. 이런 이야기 관심 없으세요. 오로지 여러분들의 스토리만 궁금해 하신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번 결과의 수치화. 뭐 잘 해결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보다는 항상 의심하시잖아요. 면접관들은 자세할수록 거짓이 아니라고 느끼세요. 그러므로 우리를 좀 결과를 수치화시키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비교 우위도요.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그 모범상을 받았다, 아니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정직원 제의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면접관은 그거 모범상 한 반에서 10명씩 주는 거 아닌가? 아니면 전교에서 두세 명 주는 건가? 가치가 다르잖아요. 지금 정직원 제의도 마찬가지예요. 아르바이트생한테 모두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주는 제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비교 우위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복문, 단문 사용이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 장황하게 돼요. 복문으로서 접속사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듣는 사람이 이해가 어려워요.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이야기를 하면 그 과정이 조금 반말처럼 들립니다. 차라리 그냥 다다다로 표현을 해주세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더 면접형 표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쳤군요. 자, 복문, 단문 사용까지 했어요. 느낀 점, 성장한 부분을 표현해야 되는데요. 느낀 점, 성장한 표현. 어떠한 그 소재를 이야기할 때, 스토리를 표현할 때 우리 친구들은요, 제가 너무 표현할 거리가 별로 없어요 라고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훌륭한 게 뭐가 있을까요? 신라호텔에서 인턴을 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경험하고 뭔가를 느낀 점이 없는 친구, 늘 동료와 갈등만 느끼고 그냥 출퇴근만 했던 친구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집 앞에 GS25에서 한 달을 서비스했지만 서비스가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고 남다른 서비스를 한 경험, 서비스에 대한 성공 경험을 이야기한다면 그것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느낀 점을 표현하셔야 돼요. 훈련원에서 교육을 시키다 보면 솔직히 어떠한 서비스를 익히고 자기만의 칼라를 가지고 온 친구보다 아예 백지 상태에서 그러나 기본 자질이 서비스인이고 공감 배려 능력, 열정이 있다면 그런 친구가 더 훨씬 환영하고 우리 항공사의 서비스를 안내하는데 더 효과적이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재가 좀 빈약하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느낀 점, 성장한 부분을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 우리 예문을 볼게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지원번호 3333번 김희진입니다. 저는 백화점 명품 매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고객의 특성과 니즈를 빨리 분석할 수 있는 저의 적극성을 발휘해 고객 만족을 이끌어낼 수 있었고 수많은 칭송 레터 덕분에 정직원 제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서비스란 마더 테레사의 말씀처럼 한마디는 짧지만 그 울림은 끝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직원이 되어 근무하면서도 많은 갈등도 있었지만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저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작은 일에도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 있는 삶의 태도를 이곳 항공사에서 발휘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아까 9가지 배우셨잖아요. 그걸 통해서 뭐가 잘못됐는지 좀 같이 찾아볼게요. 봅시다. 첫 번째, 기승전결로 가려고 시동 걸고 있어요. 두 갈씩 아니죠? 마침표 하나 나오기 전에 이 내용 다 요약한 결과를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자, 적극성을 발휘했고 고객 만족을 이끌어냈습니다. 했어요. 이렇게 얘기한다면 면접관 입장에서 고객 만족이 뭔 줄나 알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칭송레타. 좀 추상적이죠? 이거 정확하게 수치화 시켰으면 좋겠어요. 정직원 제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례적으로 내가 너무 잘해서 받은 정직원 제의인지 아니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모두가 받는 제의인지 면접관들은 잘 모릅니다. 궁금해하실 수가 있어요. 자, 서비스란 하고 멋있는 이야기를 했네요. 너무나 귀한 시간이에요. 1분 자기소개를 통해서 나를 표현해야 하는 시간에 이렇게 서비스의 정의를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면접관님들은 너무나 오래 서비스를 한 서비스 귀신들이죠. 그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많은 갈등도 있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이런 얘기 너무 불안해 하시죠? 한 번도 아니고 많은. 갈등의 주체가 당신은 아니겠지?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이런 불필요한 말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했는데요. 이것도 조금 의문스러워요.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표현이 좀 부족하죠. 자, 책임감 있는 삶의 태도로 한다고 이제 마무리를 하셨는데 조금 부족합니다. 자, 우리 이 새로운 문장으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항공사 지원번호 3333번 김희진입니다. 저는 백화점 명품관 아르바이트 1년 만에 5회의 칭송레타를 받으며 아르바이트생 최초 정직원 제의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명품관 고객들의 특성을 분석한 결과 쇼핑에 투자 시간이 부족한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타 브랜드의 아이템을 분석하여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 적극 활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판매율이 지난 시즌 상품 대비 30% 증가하였고 고객 만족도 점수도 40% 증가했습니다. 고객을 관찰하고 불편한 부분을 해결해드리고자 노력한 진심이 만족을 드린다는 점을 느낄 수 있었고 저 스스로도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작은 일에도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 있는 삶의 태도를 이곳 항공사에서 발휘하고 싶습니다. 했어요. 볼게요. 먼저 마침표가 하나 나오기 전에 우리의 모든 문장을 하나로 요약했어요. 두괄식이죠. 그리고 모든 것을 조금 수치화시키면서 조금 더 정확한 이해를 주었습니다. 5회에 그리고 최초 정직원 제의를 받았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약간 비교 우위가 되었죠. 아, 다른 학생한테 없는 너무나 잘해서 받은 제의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분석한 결과 부족한 상황을 알게 되었고 데이터를 만들어서 적극 활용했습니다. 스토리로 표현을 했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수치화시켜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보면은 여기에서 책임감 있는 삶의 태도라고 했는데요. 이 스토리를 통해서 이 책임감도 공감할 수 있습니다. 노력한 진심이 만족을 드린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자, 내가 한 행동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느끼고 배우고 성장했는지 꼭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행복한 경험이었다고 했어요. 고객을 만족시키고 내가 행복했다. 정말 서비스인으로 필요한 자질이잖아요. 이런 것들 잘 표현해 주었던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 1분 자기소개에 대해서 이해해 보았어요. 아까 우리 확인했던 9가지 주의할 점 잘 기억하시고요. 오늘 확인했던 예문들 좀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만의 스토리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약간 떠올랐을 때 쓰셔야 돼요. 수고 많았어요.